아, 근데 이거는 제가 그렇게 고득점으로 합격한 건 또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방법론적인 거를 설명하려는 영상은 아니고, 그러니까 사람의 행복이 장기적으로 이어지려면 무언가를 취득하거나 성취하거나 했을 때 더 이게 장기적인 행복이 유지된다는 거를 이번에 알았거든요. 제가 책을 아직 읽고 있는 중이라서 어, 설명은 못하지만 잠시만요. 도파미네이션이라는 책이에요. 여기 뒤에 보면은 피로사회에서 도파민으로 버텨내는 현대인을 위한 인간, 뇌 중독 그리고 회복에 대한 안내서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제가 지금 읽고 있는데 아직 완전 초반부밖에 안 읽었어요. 근데 이게 이 책이 대충 뭘 말하고, 뭘 말하고자 하는지는 알고 있거든요. 일을 하고 왔을 때 아, 뭔가 내 뜻대로 되지 않았어. 그래서 뭔가를 샀다. 그래서 기분이 좋다 하면 도파민이 나온 건데, 이거는 인간이 살아가기에 장기적인 행복을 추구할 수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세로토닌을 그 많이 발생시키기 위해서는 어, 무언가를 성취해야 되고, 그리고 공부를 한다든지 운동을 해서 그렇게 성취감을 느끼는 것만이 장기적인 행복을 보장할 수 있다. 그렇게 붙고 싶어 했지만 아깝게 떨어진 적도 많았어요. 한 문제 차이로 떨어진 적도 많았어요. 그 숙원 사업이었던 누군가에게는 뭐 이렇게 검색해보면 뭐 한 달, 한 달 뭐 무전공자 한 달을, 한 달 만에 회계 일 급, 뭐 세무 이 급 취득하기 뭐 이런 영상 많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안 됐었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받은 스트레스들이 많았고, 그래서 저한테 뭔가 세로토닌이라는 장기적인 행복을 주는 물질이 나오지 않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좀 힘들었었던 것 같기도 하고, 뭐 호르몬만이 다는 아니겠지만 이제는 조금 마음을 풀고 좀 얘기를 해볼게요. 음, 그래서 저는 오늘도 학원에 갑니다. 지금은 이제, 어, 십이월 달에 세무 이 급을 봐요. 근데 이날 제가 만약에 어제 시험을 떨어졌으면 일 급, 전산회계 일 급도 봐야 되고 세무 이 급도 봐야 되는 그런 힘든 여정이 펼쳐졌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제 일 급을 어제 붙어서 이제 세무 이 급만 그날 보면 됩니다. 너무 마음의 안도감이 들고, 이거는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도파민과 세로토닌에 관한 이야기는 딱히 회계 자격증에 국한돼서만 적용될 수 있는 이야기가 아니거든요. 저는 뭐 회사 일을 하고 있지만 저도 지금 약간 취미로 유튜브를 조금씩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처럼 약간 취미이자 약간 진심으로 유튜브를 하고 있다 이런 사람들은 이제 유튜버 쪽으로 계속해서 도전을 멈추지 않고 계속 계속 계속해서 나아가서 어떤 성과를 맛보게 되면 그때 느껴지는 거는 도파민이 아니라 세로토닌일 거예요. 왜 세로토닌의 추구는 어느 방향이든 적용될 수가 있다.
어, 그래서 저는 이번에 우연치 않게 이 책을 보면서 도파민은 일시적인 행복, 세로토닌은 장기적인 행복을 가져다 준다라는 요런 책을 지금 읽어보는 와중에 그런 것을 알게 되는데, 또 제가, 어, 회계 자격증을 그동안 숙원 사업이었던 회계 자격증을 취득하면서 이제 그 전에 느껴보지 못했던 뭔가 충만함이라는 것을 느껴서, 아, 이게 세로토닌이구나, 이게 정말 장기적인 행복을 주는구나, 이런 기쁨을 깨달아서, 어, 이런 영상을 남겨봅니다. 여러분도 어떤 것이 자기의 행복을 길게 유지할 수 있는 것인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지금 한창 헤매는 단계입니다. 근데 이제 어제 결과 바-, 발표가 나면서 정말 잘했다. 왜냐면 퇴사를 하지 않았다면 내가 이렇게까지 공부에 지-, 집중할 수 없었을 것이고, 어, 이렇게 나를 위한 시간을 갖지도 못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학원을 갈 거고요. 요즘 요거를 배우고 있는데 어려워요. 세무 이 급이, 세무 이 급은 약간 경력자 취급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것까지 다 따고 이제 취업을 하고 싶은데, 아, 역시 그래서인지 실무에 적용되는 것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정신이 혼미한 상태입니다. 학원에 가면은, 어, 저는 이제 저녁반이거든요. 그래서 그 전에는 오후반이어서 그래도 기운이 넘칠 때 갔는데 이제 저녁반에 가니까 좀 기운이 없더라고요. 기운이 없는데 이제 막 몰아쳐요. 막 무슨 뭐 지금은 아직 초, 초반이긴 한데 그래도 어쨌든 뭔가 실무에 가까운 그런 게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아직 제가 저의 선생님께서는 아직 시작한 것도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 하셨거든요. 그래서 근데 저는 이제 제가 오로지 이것만을 향해 달려갈 수 있다는 것이 너무 기쁘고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다는 것도 되게 감사하게 여겨보려고 해요. 공부하면서 힘들 때. 이게, 어, 전산회계 일 급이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저 같은 사람도 있으니까 꼭 힘을 내시길 바래요. 저는 진짜 다섯 번, 다섯 번 만에 붙었나? 그렇습니다. 자기의 공부 방법이 틀린 거를 본인은 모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까운 지인 중에서 공부 잘하는 분한테 한번 상담해 보시는 것도 추천해요. 저는 공부 잘하는 분한테 상담을 해서 제 공부법에 문제가 있는 거를 깨닫고 그거를 바꿔서 이번에 합격을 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평소처럼 계속 일어서만 봤으면 전 이번에 떨어졌을 거예요. 근데 제 공부 방법이 틀린 것이 어느 지점인지 알고 그거를 개선했기 때문에 제가 붙었다고 생각이 들어서 공부 방법 개선도 어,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모든 회계 하시는 분들, 어, 뭐지? 갑자기 이런 하면서 이렇게 하니까 뭔가 교회 회계 이런 것 같은데 저는 그게 아니고 종교가 없고요. 처, 철학과에서 이렇게 회계 자격증 공부를 나아가는 인생을 살게 될 줄은 그때 철학과 아예 그 교실에 앉아있던 저는 몰랐겠죠? 음. 뭐 인생이 어떻게 흘러갈지는 정말 아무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정말 원하는 장기적인 행복 추구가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리고 만약에 공부법 관련해서 물어보시면은 제가 아직은 자신이 없어요. 회계 일 급만 장수생으로 이렇게 해서 붙은 거기 때문에. 그래서 세무 이 급을 취득을 하게 되면 제가 십이월 이일 날 시험을 보거든요. 만약에 그때 취득하게 되면은 이제 조금 자신감이 생겼으니까 공부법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음, 모든 분들이 하루하루 행복하기를 바라면서 이 영상을 마칩니다.